광야에 멸망한 사람들의 특징은 음행하는 자들이었어요. 음행하는 자들은 광야에서 멸망하는 자들입니다. 와, 어떡하냐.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처참하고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비참한 이 광야에서 멸망한 자들의 음행과 같은 음행이 세례와 성찬이 베풀어지는 교회 안에서도 동일하게 성도라 이름을 가진 사람들 안에서도 일어나고 나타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결혼이라는 테두리 바깥에서의 모든 성적인 관계는 불법이요 하나님에 대한 반역입니다. 이것은 절대로 불가능한 것이며 이런 것이 우리의 삶의 근처에도 오지 못하도록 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이 음행에 대해서 훨씬 더 분명하게 경고하셨는데 여인을 보고 마음에 음욕을 품으면 이미 간음하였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였습니다. 마음에 음욕을 품으면 이미 간음했다. 물론 마음에 음욕을 품은 것과 그것을 실행한 것은 질과 양적으로 똑같은 것이 아닙니다. 분명히 달라요. 그냥 음욕을 품은 것과 음행을 진짜 저지른 건 같은 건 아니에요. 그러나 그 뿌리, 그 죄에 빠지게 하는 그 원의 그 깊은 그 안에 있는 그 뿌리는 동일한 뿌리에서부터 나오며 이것이 은혜에 의하여 제어되지 않는다면 음욕의 그 마음이 결국은 너를 음행으로 잡아서 끌고 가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다는 면에서 같은 것이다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물론 우리 주님의 말씀이 남자들에게 말씀하시는 걸로 말씀하셨지만 사실 이 음욕은 남자의 문제만이 아니라 남성이든 여성이든 모두 음욕에 빠져서 음행에 저지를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광야에서 망하는 길 중에 주요하게 본보기로 경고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음행이라는 사실을 마음에 새기셔야 됩니다. 특별히 이 시대는 음란한 시대잖아요. 그렇죠? 이 시대만큼 남자나 여자의 알몸을 쉽게 볼 수 있는, 접근할 수 있는 시대가 인류 역사 가운데 언제 있었겠습니까? 여러분이 한번 인류 역사의 삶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다른 사람의 알몸을 볼 수 있는 일이 인류 역사 가운데 얼마나 있었겠어요? 별로 없잖아요. 근데 지금 이 시대는 어떤지 아십니까? 클릭 몇 번이면 다른 사람의 알몸을 볼 수 있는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어요. 그냥 몇 번의 그냥 경로만 이렇게 들어가면 아무렇지도 않게 음란한 영상들이 우리 앞에 노출되어지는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시대의 음행은 원수의 우리를 향한 이 믿음의 길을 가고 있는, 광야에서 약속의 땅을 가고 있는 성도들을 향한 원수의 주된 공격이 되는 것입니다. 치열한 영적인 싸움이 필요합니다. 특별히 젊으니까, 아직 결혼을 안 했으니까, 뭔가 내가 지금은 이렇게 계속 어떤 야동이나 뭐 막 이런 것들에 대해서 넘어지지만 결혼하면 괜찮아지겠지? 라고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예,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 결혼이 음행의 문제, 음란의 문제를 해결해 준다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결혼이 도움은 주지만 해결해 주는 건 아니에요. 성경에 보면 사도께서 말씀하셨기에 도움이 됩니다. 음행에 대하여 도움은 될 수 있지만 해결해 주는 것은 아니에요. 지금 우리가 싸워야 되는 거예요. 싸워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마음과 생각을 음란한 것으로부터 보호하셔야 됩니다. 이것에 대하여 우리가 이렇게 쉽게 생각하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이것이 광야에서 우리를 멸망하게 할 수 있다라는 위기의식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광야에서 내가 망할 수 있다라는 위기의식이 없어서 그래요. 여러분, 사도 바울조차도 내가 육체를 쳐서 굴복시키는 것은 내가 도리어 섬기다가 달리다가 버림을 받지 않으려고 합니다 라고 사도 바울이 그렇게 고백하는 장면을 여러분 아십니까? 사도 바울조차도 자기가 그냥 구원의 확신이 없는 문제가 아니고 구원의 확신을 가진 사람들의 삶의 모습 중에 하나는 무엇이냐면 구원으로부터 떨어질까봐 두려워하는 것이 구원을 가지고 있는 사람의 삶의 모습 중에 하나인 거예요. 그래서 경성하고 깨어서 도전하며 죄와 악을 멀리하는 것이죠. 그 중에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사도가 강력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음행이며, 저도 2019년 이 종말 말세를 만난 우리를 위한 본보기로 여러분들에게 아주 강력하게 제시해주고 싶은 것이 음행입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음행에 대한, 음행의 죄에 자꾸 넘어지게 하는 상황이나 환경이나 그런 것들이 있다면 거기서부터 빨리 도망쳐 나오세요. 여러분이 죽을지도 몰라요. 여러분이 지옥에 갈지도 모른다고요. 하나님의 진노에 불타게 될지도 모른다고요. 그날 음행한 사람의 23,000명이 죽었습니다. 그날 음행에 빠진 23,000명의 사람이 하나님의 진노에 빠져 죽은 거예요. 죽은 거예요. 경성하고 깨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